아, 오늘 또 이제 설날이고 하니까 어, 시원하게 Clap your hands everybody.
네. 아하!
박수 치자는 얘기죠? 그럼요.
제가 예. 대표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대표로 아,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같이 해요.
신화방송이니까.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그래.
세뱃돈 주세요.
홈빨랄라.
오빠 나라.
설을 맞아서 초특급 게스트를 신화방송에 모셨습니다.
네.
와우.
와우.
초특급 울트라 캐숑.
누구지? 누구지?
게스트님 이러면서 부르죠.
게스트님 나와주세요.
게스트님 나와주세요.
설마!
어? 설마! 소녀시대!
에이! 설마! 설마!
소녀시대! 아니 소녀시대가 나오자마자 방구 체조를 믿을 수가 없다.
오빠 저희, 저희 진짜 잘 보고 있어요. 저희 진짜 잘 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예쁘다! 야! 아, 어떻게 지금 어, 떨려.
자, 왔으니까 일단 제가 예전에 기자회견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오셨으니까
소녀시대와 같이 해보고 싶다고. 신화방송.
아, 맞다 맞다 맞다.
와, 소원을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와, 저희도 매니저 오빠께 방송 중에 신화 방송은 꼭 나가고 싶다고 매번 진짜로 그쵸?
드디어. 진심이에요?
진짜로.
오늘도 여섯 명밖에 못 나온다 그래서 자리 싸움이 되게 치열했어요.
어 진짜로.
진짜.
진짜
거짓말 같네요.
진짜인데? 진짜예요. 어, 진짜인데?
이렇게 떨린 적.
어, 떨리네요. 네. 나 너무 가까워 지금.
아, 오빠는 시스타 방송 다 봤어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떨리진 않았는데 오늘 어,
거짓말하지 떨렸잖아요.
개인적으로 더 떨린 이유가 어, 아니, 아니, 아니 몸에 열이 나갖고 어?
지금 이렇게 땀을 흘려요.
씨디에 또 이렇게 방귀 끼는 거 잘 봤다고 태연 씨를 또 만나서 네.
아, 태연, 태연 씨가.
제가 뭐 방귀로 보이진 않죠?
사람이 방귀로 보이는 게 어떻게 보이는
아, 참.
어, 왜 이렇게 떨어?
그리고 바, 신화가 롤모델이라고 예전에 그 누가 윤아 씨가
윤아 씨가.
네, 장수 그룹이신 거잖아요.
네.
장수풍뎅이 같죠.
아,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소녀시대로서 계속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 앨범 준비하면서 안무 연습할 때 누구 때문에 그래도 가장 조금 애를 먹었다, 힘들었다 라는 멤버가 있을까요?
네. 물론 습득하는 게 달라요. 수영이랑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보면은 바로 따라할 수 있거든요.
제일 느린 멤버.
늘, 근데 뭐, 뭐 느린 멤버 있어요. 근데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옆에 가르치네 이렇게?
아, 저희도 네.
저랑 동안.
이쪽이
춤 좀 가르쳐 주세요.
포인트 부분이 많긴 한데.
와, 이거 있잖아 이거.
빨리 가르쳐주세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있는데.
어, 그거 그거 그거.
그거 이게
그게 아니라 이거 너무 더럽잖아.
잘못하면
소리죠.
야, 깨끗하게 배워.
춤이 다 이렇게 깨끗하게
표정 봐.
이게 잘못하면 더러워져요.
나 입이 더럽혀질 만큼 더러워져.
팔자, 팔자 아시죠? 이렇게 팔자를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엉덩이 이렇게 팔자를 그려야 돼요.
아니 이런 거
어, 왜? 야, 이거 민우가 잘했다, 민우.
아니, 혜성 씨 한번
아니야, 아니야.
근데 혜성 씨 요즘 대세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야, 신부리.
짧게.
나는 습득이 느려서.
아니, 다른 사람 이런 거 금방 그러니까 이렇게 말도 해야 돼.
표현이 힘드니까 바로 그냥.
팔자로 갔다가
오른쪽이 스타트예요. 오른쪽 앞에가 스타트예요.
잘 봐요, 여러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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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뚜르든 뚜르든 뚜르든.
이거 말로 해주셔야 돼.
뚜르든 뚜르든.
입도 하면서 하라고.
그렇지. One, two, three, four.
뚜르든
진짜 열심히 하는데?
자, 시청자 여러분, 이번 그 신화 새 앨범 혜성이와 제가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떼신 것이. 여러분들이 또 오셨기 때문에 딴 때보다 더욱더 열심히 신보리 씨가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안녕하십니까? 네.
신부리.
여러분, 부리부리 신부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One, two, three. I got a boy.
뭐야?
I got a boy.
뭐야?
아, 저희가 여러분들이 오시기 전에 어, 소녀시대에 관해서 어떤 순위를 저희가 매겨봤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떤 주제에 관한 순위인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지금 윤아 씨만 없죠?
네. 네.
왜 없을까요? 오늘은 신화방송 소녀시대 특집인데 윤아 씨 몰래카메라를 일부러 할 겁니다. 본인 때문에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나 때문에 실패할 것 같은데.
잘 속아요?
아니요, 진짜 진짜 빨라.
눈치가 빨라.
첫 번째는 일 등부터 육 등까지 사진만 붙어있고 순위 맞추기를 할 거예요. 일 등이 윤아, 그리고 꼴등이 유리.
유리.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정답은 생각보다 실물이 별로인
대박.
유리가 바로 맞추면 안 되니까 이제 다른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은 못 맞춰도 돼요. 윤아한테 좋은 걸로 이렇게 막 되어 있다가 마지막에 리액션을 좀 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연스럽게 오늘 녹화 들어가기 전에 인트로로 넣으려고 하는 거니까 편하게 하면 돼요.
네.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신화 오빠들을. 저희 코드와 약간 좀 비슷해서 그 혜성 오빠 연기한 거 있잖아요. 아프냐 나도 아프다. <laughs> 아, 그거 보고 진짜 너무 웃겼어요. <laughs> 어떡하지? 신화방송 우리가 맨날 나가고 싶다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 짝꿍 강화자 있는데 이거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윤아한테는 아무도 가면 안 돼요. 자신 있으시죠?
네, 네, 자신 있습니다.
윤아야 메롱.
유나야, 용면 주겠지?
오빠들 투표로 이루어진 거야.
네. 그렇죠, 그렇죠.
준비됐, 네, 준비됐죠?
네.
자, 그러면
아, 있구나.
공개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거.
아니, 나 꼭 이거를 못하게 해.
내, 내 땅이야, 땅이야.
하나,
저희를 잡아야지.
하나, 둘.
어!
너 소녀시대 팬들 죄송합니다. 소녀 미안해. 내가 한 거야.
어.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 진짜 미안.
자, 일단 일 위가 우리 유나 씨고요.
오.
일 위가 우리 유나 씨고요.
오.
써니, 삼 위가 수영 씨, 태연 씨, 효연 씨, 육 위가 유리 씨예요.
와, 태연 씨. 와. 오.
자, 이게 이제 순위가 있고 여러분들 이제 어떤 건지 좀 맞춰주시면 되는데 자유롭게 그냥 뭐 생각나는 대로.
그러니까 어떤
근데 이게 딱 일 위만 봤을 때는 뭔가 많이 떠오르는데 이, 삼, 사, 오 위, 육 위는 매치가 안 돼요. 그렇지 않아요?
아, 네.
정답! 친해지고 싶은 멤버.
대박. 난 싫은.
아, 유리, 유리 씨는 저희랑 친하고 유리 꼴등?
아니, 유리 이미 친하니까
친하고
유리 씨가 꼴등이야?
그럴 수도 있지.
어, 정답 아니고요.
정답.
네.
잘 웃을 것 같은 멤버? 리액션이 좋을 것 같은 멤버.
아, 리액션.
리액션이 좋을 것 같은 멤버.
방송에서 리액션 좋을 것 같은 유리 씨 안 웃는
유리 잘 웃는데 유리 씨.
잘 웃어주니까.
리액션이 없나요?
어, 잘 웃지 않나?
정답이 아닙니다. 네.
이런 게 너무 힘들어. 그치?
어렵다.
어렵죠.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고요.
힌트를 드리면 외모와 관련이 있어요.
외모? 외모?
네.
그럼 되게 뻔한 거 아니야?
외모?
정, 아 근데 유리한테 미안하다.
아니잖아, 그러면 아니, 유리, 유리가 왜 유리야, 그냥?
그냥 게, 괜찮, 편하게. 어, 네, 유나 씨 정답.
애교가 많을 것 같은 멤버?
아, 애교.
어, 비슷해, 비슷해.
그럼 본인이 애교가 많다는 거예요?
어.
자, 아니면 패스.
애교가 많을 것 같은 멤버 정답이 아닙니다. 네.
비슷한가 봐요.
아, 우리가 우리 우리 우리가 좋은 거면 뭐.
우리가 좋은
이게 네.
정답! 센스 없는 멤버 수.
센스 없는 멤버. 어, 본인이 작곡하신 거예요, 지금?
아니 그냥 막 해본 건데.
센스 있다. 유리가 센스 야, 유리가 제일 센스가 있네.
센스가 있는 게 맞네.
전진 오빠 같아.
정답이 아니고요.
좋은데?
그러면 어떻게 발표를 할까요, 슬슬? 일단 아까 외모라고 말씀드렸고
근데 이게 뭐 그다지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네요. 예쁠 것 같은 멤버의 반대는 뭐야? 안 예쁠 것
예쁠 아니야. 예쁠 것 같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완전 못생겼다고 또는 어, 완전 완전 못생겼다고 또는 어, 완전
유리 씨 정답.
아!
그럼 유나 씨.
실물이 별로일 것 같은.
유나 정답. 자, 유나.
유나 씨 정답.
시간 초과.
실물, 아니, 정답! 실물보다 화면이 더 나을 것 같은 사람.
어, 비슷해?
오.
그러면 어,
화면이?
그럴 수도 있겠다.
말을 잘 돌려서 얘기했네.
윤아 씨가
그러니까 내가 아, 정답!
어, 어, 똑같은 말이야.
네.
아, 정답!
네.
화면빨을 잘 받을 것 같은 순서?
아, 화면빨 땡입니다. 근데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전 실물이 아닐 것 같아요.
실물로 어.
너무 너무 별로야. 실물이 아닐 것 같아요.
실물로 어.
너무 별로야.
아,
그러니까 실물이 별로인 사람?
네,
생각보다 별로인.
갑자기 유리
표현 정답! 아! 표현 정답!
실물이
자,
비슷했어요.
너무 좋은 거야.
네,
비슷한데 정확한 정답을 말씀해 주시죠.
네, 어, 이게 참 의외의 주제였는데 정답이 바로 생각보다 실물이 별로인 사람.
아, 다 이쁘신데.
이쁘신데.
근데 이게 각자의 생각을 거잖아요.
아. 일단 그러면 이제 상위권 쪽 분들은 조금 그렇고 유리
네.
아, 누가 뽑은 거야, 이거.
씨가 그러면 저희가 뽑은 실물이 가장 이쁜
실물이 가장,
그 지금 보니까
멤버인데 유리 씨 기분 지금 어떠세요? 네.
진짜.
더 좋아하시네요. 지금 이게 참 결과가 참 애매한 게 윤아 씨가 말도 안 되게 이, 되게 이쁘시잖아요.
지금 한 그렇죠, 그렇죠.
윤아 씨 왜 왜 이런 결과 나왔을 거? 왜? 왜?
네? 아니, 전 모르죠.
예. 진짜 써 있어. 여기 써 있단 말이야.
아,
그럼 빼.
아, 근데
알겠습니다.
심하게 기분이 막 그렇게 나쁘지
근데 지금 얼굴이 좀 많이 창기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아니, 그러니까 뭐 그냥 이유 들을 준비 되셨어요, 유, 윤아 씨?
네.
네, <laughs> 여기 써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
어, 얄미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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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어요. 알았어요.
그냥 그냥 하면 될 것 같고.
자, 어, 먼저 유리 씨부터 가, 가겠습니다. 자, 군대 인기 일 순위.
어, 그래요?
군인의 눈은 정확하다. 이거 누가 쓴 거죠?
아무래도 제가 쓴 것 같습니다.
어, 유리 씨. 군대에서 소녀시대의 유리란 신.
신이요. 신이요.
신. 그냥 신이에요.
네, 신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외에도 어, 까만 피부가 매력적이고 건강미 넘친다라고 에릭 씨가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네.
일 등이십니다.
네.
세레모니를 한번 보고 싶은데.
부럽네요.
세레모니, 어,
오! 오! 유리짱! 아! 아!
와, 어쨌든 어, 신화 멤버들이 뽑은 실물이 가장 예쁜 멤버 유리 씨 축하를 드리고요.
진짜 좋겠다.
이제 어, 신화 멤버가 뽑은 실물이 가장 별로인 멤버.
아, 굳이 그 타이틀
아니, 여기, 여기 써 있어. 여기 써 있어요.
누가 누가 아, 진짜 너무하네.
윤아 씨입니다. 네.
표정이 뾰루퉁해요 지금.
알고서 삐졌네요.
아,
지금 손가락
총을 총갈이 총을
가슴이 많이 아프지만 이유는 있습니다. 자, 윤아 씨에게 이제 F를 준, F를 준 전진 씨.
아, 듣기 싫어. 아, 듣기 싫어, 이유.
왜 그랬어?
아니 F를 아니요, 그게
전진 씨가 어, 윤아의 망언 오늘 보니 이해가 된다라고 적어주셨는데 조용하시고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네. 윤아 씨가 망언이 뭐가 있죠?
망언이라고 하기엔.
아,
아니 그래도 최근에 막 기사 났었던 거는 제가 제 나이보다 좀 나이가 더 들어 보인다고.
네, 뭐가 있- 뭐가 있죠? 음, 나는 노안이다.
아, 동안이신데.
그렇죠. 전 씨가 좀 생각했을 때 노안이라서 뽑으신 건가요?
아니 저는 그게 아니고 좀 성숙해 보인다. 뭐 이런.
성숙해 보여서 그게 그 말 아닌가요?
<laughs> 왜 이렇게 긴장하고 말하?
오늘 왜 이렇게 긴장하세요?
듯한 느낌이에요.
어,
이게 공개가 다 되는지 몰랐지.
그렇죠, 몰랐죠.
저는 이거 밝히는
아니 이럴 거면 하지 말지. 왜 공개를 하고?
그러니까.
왜 그게 저의 탓입니까?
아, 작가분들 너무
네. 자, 그러면 윤아 씨 말이 나왔으니까 노안이라서 좋은 점이 있나요?
네, 그래요.
아, 더 나쁜 사람이네.
아니, 여기 있다니까. 네.
그거는 예전이라고 했고 요즘에는 그냥 제 나이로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전진 오빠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 예전이어서? 아.
아니, 제가 말하는
아직도 노안인가
그러면 윤아 씨에게 잠깐 복수의 기회를 드릴게요. 윤아 씨가 보기에 신화 멤버 여섯 명 중에서 가장 노안인 멤버는 네.
접니다.
아니, 아니, 윤아 씨가 본
왜 자꾸 저, 전진 오빠요.
뭐야?
전진 오빠요.
뭐야?
야, 죽인다.
그냥 바로 한 방을.
네, 내 말 잘 들어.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이거 참 이분 이렇게 쓰셨네요.
아 듣기 싫어요.
아, 근데 해야 돼요.
재밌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진짜 여신일 줄 알았는데 여신까지는 아니다.
야, 더 나쁘네. 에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여기 있어요.
동완 오빠시구나.
와, 더 나쁜 사람. 더 나쁜 사람이야. 난 성숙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
아, 내가 그런 말을 했어?
네.
아, 오빠 저 연가시 잘 봤는데.
얼마 전에 시상식에서 그때 좀 멀리서 보고 여신 네, 여신인 것 같은 느낌이 났었는데 아, 오늘 뵈니까 약간 그날
네. 아, 윤아 씨를? 왔었는데 오늘 뵈니까 여신이 아니다.
여신인데.
네.
드레스 입으면 또.
여신이에요.
근데 뭐 평생 드레스를 입고 살 수는 없으니까.
아, 더해.
어, 왜 그래?
다시 노안 다시 물어봐요.
자, 저희가
야, 네가 나 노안 아니야.
나는 여신이야.
어리고 예뻐 보이지만 여신은 아니다 이거지 나는.
성숙한 여신.
너는 노안 딱 찍어서 노안 얼마나 나빠.
여신.
윤아 씨 복수의 기회 한 번 더 드릴게요. 윤아 씨가 뽑은 신화 멤버 중에 생각보다 실물이 별로인 사람을
아니 동완 오빠요.
뭐야?